심사 오래 걸렸는데 어떤 내용 소명하셨습니까?
마지막까지 혐의 부인하셨나요? 최후 진술 때 뭐라고 하셨는지 한 말씀만 부탁드립니다.
합병 과정에서 불법적인 지시 내린 적 있으십니까?
이어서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의 구속영장 관련 소식 살펴봅니다. 먼저 법조팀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임재우 기자.
네, 임재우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 새벽 늦게까지 구속영장 결과 보느라고 피곤하실 텐데요.
네.
네, 법원이 이재용 부회장의 구속영장을 기각한 이유가 뭔가요? 좀 쉽게 설명을 해주시죠. 말이 좀 어려워서.
예, 그 원정숙 영장전담 부장판사가 오늘 새벽 2시 정도에 이제 이재용 부회장, 최지선 전 비서실장, 김종중 전 비서실 팀장에 대한 구속영장을 기각했는데요.
네.
영장 기각 사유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단 그 원 부장판사는 기본적 사실관계는 소명됐다.
네.
검찰이 그간의 수사를 통해 이미 상당 정도의 증거를 확보했다라고 판단을 했는데요.
네.
이게 첫 부분으로 봤을 때 이제 검찰이 이제 기본적 사실관계 소명이나 증거를 상당히 확보했기 때문에 이 부회장을 이제 구속할 필요는 없다라고 판단을 했다는 것이고요.
네.
나머지 뒷부분은 불구속 재판의 원칙에 반하여 피의자들을 구속할 필요성에 대한 소명이 부족하다. 그리고 이제 이런 그 복잡한 혐의들을 이제 공판에서 논의해야 된다. 이런 판단이 담겨 있는데요.
네.
그 이 부회장과 관련된 뭐 경영권 승계라던가 삼성바이오 분식회계라던가 이런 복잡한 현안들이 이제 단순히 이게 영장 재판에서 이게 그 짧은 시간에 논의되기엔 부족하고 공판에서 긴 시간을 두고 혐의를 입증해야 된다는 그런 판단도 한 것 같습니다.
네. 수사를 충분히 했다. 첫 번째. 두 번째는 불구속 재판이 원칙이다.
예,
이런 얘기네요.
예, 그렇습니다.
자, 검찰이 이번에 구속영장을 신청하면서 이 부회장에게 적용한 혐의가 뭐였는지도 정리가 필요한데 워낙 지금 적용돼 있는 혐의들이 여러 가지잖아요.
예,
재판도 많고 수사도 있고요.
예.
이번 구속영장에 적용된 혐의가 뭔지 설명해 주시죠.
예, 이번에 그 이 부회장에 대해서 적용된 혐의는 또 이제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네.
첫 번째로 이게 자본시장법 위반 혐의, 두 번째로 이제 그 분식회계와 관련된 주식회사 등 외부 감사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 이렇게 두 가지를 꼽을 수 있습니다.
네.
일단 우선 첫 번째 자본시장법 위반 혐의 같은 경우에는 그 2015년 삼성물산과 제일모직이 합병하는 과정에서 이 부회장한테 유리한 방향으로 주가가 조작되었다는 그런 혐의를 이제 핵심 혐의로 하는 것이고요.
네.
두 번째 이제 그 삼성바이오 분식회계 관련 혐의는 그 이 부회장에게 유리한 이제 삼성물산 합병이 일어난 뒤에 이 합병을 합리화하기 위해서 이 삼성바이오의 이제 그 재무제표를 조작하는 분식회계가 일어났다는 게 그 핵심적인 혐의입니다.
그러니까 삼성물산하고 제일모직을 합병하는 과정에서 삼성물산 주가를 좀 낮게 조작을 했고 그렇게 조작한 거를 뒤에 뒷받침하기 위해서 삼성바이오 회계를 조작했다 이런 거죠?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당시에 그 이재용 부회장은 제일모직의 대주주였고 삼성물산에는 주식을 하나도 갖고 있지 않았는데요.
예.
그러니까 제일모직의 주식이 주가가 크게 평가가 되고 삼성물산의 주가가 낮게 평가가 될수록 이 부회장에게 유리한 구도였습니다.
네. 유리해지죠.
예, 예.
네.
네, 당시에 그 주가 흐름을 보면 그 삼성물산 그 제일모직 합병 사실이 알려지기 직전에 삼성물산의 주가는 떨어지지만 제일모직의 주가는 이제 상승하게 되는 그런 추이를 보이는데요.
그렇군요. 네. 네네.
이러한 것들이 이제 삼성 이재용 부회장에게 유리한 합병을 이뤄내기 위해서 주가 조작을 했다는 게 이제 검찰의 판단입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소액주주들이 많이 피해를 봤다 이렇게 주장하는 분들이 있는 거죠. 자, 구속영장이 결국은 기각이 됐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어쨌든. 근데 여기 앞서서 이제 삼성이 서울중앙지검의 수사심의위원회 이걸 뭐 신청을 했었잖아요.
예, 예.
예, 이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리고 검찰이 그럼 영장을 다시 청구를 합니까?
사실 지금 그 이재용 부회장 쪽에서 그 검찰의 영장 청구 직전에 그 수사심의위원회를 이제 신청을 해서 좀 관심이 모인 적이 있는데요.
네.
그 검찰의 기본적인 입장은 수사심의위원회 일정과 이제 검찰의 영장 청구 혹은 기소 일정은 별개라는 것입니다.
그렇군요.
지금 예, 그 다가오는 목요일에 이제 수사심의위원회를 이제 열지 말지를 결정하는 일단 부위위원회가 열리게 되는데요.
네. 예.
부위위원회에서 그 수사심의위원회를 열기로 결정을 하게 되면 수사심의위원회에서 이 부회장에 대한 기소가 정당한지에 대한 판단을 하게 됩니다.
네.
근데 이미 이 부회장에 대해서 구속영장까지 청구한 상황이라서 사실상 이 부회장에 대한 기소는 기정사실화되어 있다고 봐야 하는 상황이라서요.
네네.
수사심의위원회가 어떤 결론을 내리든 간에 검찰이 이 부회장을 기소하는 것은 이제 피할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군요.
다만 지금 영장이 한 차례 기각된 상황이기 때문에 검찰은 이제 영장 재청구를 내부적으로 다시 논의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네. 네.
지금 영장, 그러니까 이 부회장에 대한 영장이라는 게 의사 결정은 이제 검찰 내부의 수뇌부와의 합의도 필요한 상황이라서 조금 더 시간을 갖고 그 논의한 후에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영장 재청구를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불구속 상태에서도 기소를 할 수 있는 거니까요. 그죠?
네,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임재우 기자 수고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스튜디오에 산업팀 김경락 팀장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재용 부회장이 일단 구속을 피했죠.
네.
삼성 쪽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일반 직원들은 어제나 오늘이나 열심히 일터에서 일을 하고 있었을 것이고요.
예, 예, 그렇겠죠. 예,
그 핵심 경영진이나 그 대외 업무, 또 홍보 업무 쪽 하는 그쪽 파트에 있는 분들은 좀 안도하는 분위기라고 합니다.
네, 네,
영장이 기각되지 않았으면 당장 오늘 새벽부터 삼성그룹은 총수 없는 상황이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죠.
그래서 이런 분위기는 충분히 예상할 수 있고요.
네, 예,
저희 팀의 취재 기자가 삼성 쪽 몇몇 임원들과 통화를 해봤습니다.
네, 네,
어떻게 보냐? 이렇게 말합니다. 정말 다행이다.
기각이 되어서 이재용 부회장이 직접 챙겨야 될 일이 태산과 같이 많은데, 예, 태산처럼 많은데, 그래서 좋은 재판부가 현명한 결정을 해서 정말 다행이다, 안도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네. 태산처럼. 예. 우리 기자가 이제 통화한 분은 대외 업무 홍보 쪽 담당하는 분이겠죠?
그렇죠. 예, 예.
예. 누군지 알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이 부회장의 영장 심사를 앞두고 삼성이 입장을 세 차례나 냈어요. 입장문으로. 사실 저도 예전에 삼성 출입을 해봤지만 이런 일이 거의 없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해왔는데 그 이유가 뭔가요?
일단 그 4일 날 이제 검찰이 구속영장을 청구했죠.
예. 네.
그 5일부터 7일까지 매일 삼성그룹이 그 언론 보도에 대한 해명 자료를 냈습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삼성그룹은 총수와 관련된 부정적 뉴스, 의혹 제기에 대해서는 통상 침묵으로 대응하거나 비공식적으로 해명하는 수준에 머물러 왔습니다. 그런 점에 비춰보면 이번 굉장히 이례적인 건데요.
네.
왜 그런가 따져봤습니다. 생각해볼 지점은 좀 있습니다. 짐작되는 대목이 있는데요. 일단 지금 사건과 관련된 수사가 1년 7개월 정도 됐고 이제 거의 기소 단계까지 오고 있지 않겠습니까?
예.
이런 막바지에 이르렀다라는 점이 있고요.
네. 네.
또 마찬가지로 이제 기소 단계까지 오다 보니까 검찰발로 해서 그 이재용 부회장에게 굉장히 날카로운 그런 보도들도 쏟아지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대응해야 될 필요성이 있는 거죠.
네.
또 최근 뭐 코로나19 관련해서 그 경제적 환경이 굉장히 어렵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삼성이 이제 그 이런 위기론을 좀 부추기면서 자기들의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을 강조하면 여론에서도 좀 여론전에서도 긍정적인 점수를 얻지 않겠느냐, 이런 전략적 판단 속에서 적극적인 해명을 하고 있는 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예. 아까 법조 기자랑 방송하기 전에 잠깐 이야기를 나눌 때 보니까 뭐 법원에도 영향을 좀 미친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렇군요.
그 입장 내용이 뭐였나요, 근데 주로?
일단 뭐
우리 한국 경제에 미치는 영향 뭐 이런 내용들이었나요, 주로?
그런 거죠. 일단 보도 내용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 아까 전에 그 임재우 기자가 말을 한 것처럼 그 2015년 합병 당시에 시세 조종 혐의, 주가 조작 혐의를 다룬 보도가 나왔습니다.
네. 네.
그거에 대해서 이제 적극 아니다.
그 임재우 기자가 쓴 기사죠?
그렇죠. 그 해명이 있었고요.
예, 예.
또 이제 이 승계 프로그램과 승계 작업과 관련한 내부 문건이 있었는데 이게 그 이재용 부회장에게 직접 보고가 됐다라는 취지의 보도가 있었습니다.
네. 네.
근데 이거에 대해서도 사실무근이다 이런 해명을 했고요.
네.
그 9일날 맨 마지막 날 해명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삼성이 위기입니다 라고 시작됩니다.
네.
한국 경제의 재도약을 위해서 삼성이 매진할 수 있도록 호소드립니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직접적 보도에 대한 해명 and 여론전을 의식한 설명이 곁들여졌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네. 한국 경제의 재도약. 예.
이 부회장의 구속영장 심사를 전후해서 국민 60%가 선처를 바란다. 또 애초부터 검찰이 무리했다.
네.
이런 내용이 담긴 기사들이 유독 많았습니다. 그죠? 그리고 그런데 이제 뭐 소셜미디어, SNS나 이런 데 댓글 보면 또 그러진 않았거든요. 대체 이런 기사들이 어떻게 나오게 된 건가요?
글쎄, 뭐 다른 매체는 제가 일해보지 않아서 감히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뭐 과거의 전례를 봤을 때 짐작할 수 있는 대목들은 있죠.
네. 네. 네.
물론 이제 언론사들마다 매체마다 또 기자마다 취재 내용이 다를 수 있고 시각이 다를 수 있어서 그런 이제 보도가 나올 수는 있겠지만, 한편으로는 그 부인할 수 없는 사실 중 하나가 삼성그룹은 이제 국내 언론 매체의 주요한 광고주이자 수익원입니다.
네. 네. 그렇죠.
신경을 쓰지 않을 수가 없겠죠. 특히 광고주가 어려울 때 조금이라도 좋게 써주고 톤을 낮춰주면 인지상정이 아니냐, 이런 것들이 작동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미뤄 짐작할 수는 있습니다.
그렇군요. 근데 재밌었던 게 글로벌 빅데이터 연구소라는 데 있잖아요.
네.
거기서 뭐 빅데이터가 뭐 어쨌다고 하면서 삼성에 굉장히 유리하게 뭐 이렇게 자료를 내고 그 자료를 내면 또 모든 언론이 다 받아가지고 보도를 일률적으로 하는 이런 일들도 있었는데 우리는 안 썼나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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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겨레는?
제가 안 그래도 한번 살펴봤습니다.
예. 네.
어떤 분들이 이게 뭐 삼성과 무슨 모종의 관계가 있는 게 아니냐, 그 빅데이터 연구소와 좀 대략 살펴봤습니다.
네, 네. 네. 네.
팩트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특별한 삼성과의 직접적 연관성이 있어서라기보다는 시기에 맞춰서 하는 거예요.
네. 네.
그 빅데이터 연구소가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됐습니다.
네.
그런데 그런 식의 자료를 통해서 유명해졌죠. 아마 비즈니스적인 어떤 목적이 있었지 않을까 싶고요.
네.
다만 이제 그걸 받아 쓰는 이제 매체들이 조금 생각해 볼 지점들이 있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저희는 안 썼습니다.
예. 자료 나온다고 무조건 받아 쓰는 게 언론이라고 할 수는 없죠.
네네.
예. 자, 마지막 질문인데요.
네.
대다수 언론들이 뭐 구속되면, 이 부회장이 구속되면 정상적인 경영을 하기가 어려워진다. 이러면서 뭐 우리 전체 경제 어려워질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구속은 안 됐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한국 경제 재도약에 이바지하겠다. 뭐 삼성이 어떻게 하겠다는 거죠, 지금?
글쎄요. 뭐 그 힌트는 있습니다.
네.
이번 지금은 이제 구속영장을 둘러싼 논란이 있었고 결정이 있었지만 삼성이 한국 경제에 기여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은근히 내비치거나 강조한 지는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네.
언제부터? 수사가 시작될 때부터.
네.
그렇죠? 작년에 이제 시스템 반도체에 대한 130조 원에 이른 투자, 또 최근 한 달 사이에도 한 18조 정도의 추가 투자 계획 등을 밝혔죠.
예.
그러니까 사실은 삼성은 한국 사회도 아주 독특한 그룹입니다.
네.
많은 통쳐서 그냥 재벌 그룹이라고 하지만 사실은 2000년 이후로 재벌 그룹 내 격차가 굉장히 커졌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삼성그룹과 기타 재벌이 있다고 보는 분들도 있습니다.
예. 네네.
그만큼 삼성그룹이 한국 경제에 미치는 영향은 굉장히 크다라고 분명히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죠.
다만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설사 총수가 구속되고 수감이 되더라도 부재 상태가 빠지더라도 과연 삼성그룹이 갖고 있던 예정하고 있던 투자, 진행하고 있던 투자, 진행하고 있던 사업을 접겠느냐 하지 않겠느냐라고 생각해보면 과연 그럴까라는 생각을 들게 됩니다. 아주 쉬운 말씀으로 드리면 돈을 잘 벌고 있는 사업을 중단할 이유도 없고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뻔히 보이는데 하지 않을 이유도 없거든요.
그러니까요.
만약 그렇다면 사실 구멍가게가 돼버리는 거죠.
그렇죠.
또 실제 그렇게 된다면 삼성그룹 중에 상장사가 상당히 많지 않습니까?
그렇죠.
주주들이 반대할 겁니다.
맞습니다. 예.
저는 삼성그룹은 이미 글로벌 기업이 됐기 때문에 그런 식의 어떤 구멍가게로 해당되는 어떤 그런 사안을, 그러니까 구멍가게로 보고 그런 식의 이야기를 한다라고 저는 봅니다.
예.
예.
그렇군요. 삼성이 뭐 그런 입장을 냈다고 해서 한국 경제가 특별히 더 새롭게 재도약하거나 이럴 일은 사실 없다라고 봐야 되는 거네요.
이재용 부회장, 근데 뭐 단언할 수는 없겠지만 이런 생각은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총수가 그러면 뭐 있으나 없으나 똑같은 거 아니냐 이렇게 말을 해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렇게는 볼 수 없는 게 사실 재벌 그룹을 우리는 총수 중심 체제라고 합니다. 그래서 총수가 없는 상황에서 정상적인 경영이 가능하냐라고 하면 물음표인 거죠. 어느 정도 영향을 있겠죠.
예.
제 말씀은 그러니까 어떤 정상적인 경영은 아니 그러니까 경영이 막 크게 흔들린다거나 하려던 사업을 하지 않는 이런 좀 쇼크 같은 상황은 오지 않는다라는 말씀이고요.
네.
그 중장기적인 어떤 사업 전략에 대한 수정이 필요할 수도 있고 또 상당한 대규모 투자를 해야 될 일도 있습니다. 이런 굵직한 의사결정 같은 경우는 총수에 대한 이제 세밀한 보고, 총수의 결정이 좀 필요한 사안들입니다.
네.
이런 것들은 조금 지연되거나 보류될 여지가 있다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미국의 반도체 공장 뭐 보류한다 이런 보도가 나왔었는데 구속 안 됐으니까 그냥 짓나요?
네.
그러면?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이미 다 결정됐을걸요.
그렇죠. 별 상관이 없는 이야기죠.
예, 그렇게 봐야죠. 예.
근데 오늘 이제 증시를 보면 증시가 전반적으로 떨어졌는데 삼성 계열사들은 떨어지지 않거나 오르거나 했더라고요.
네. 네.
그건 어떻게 봐야 되나요?
그렇습니다. 뭐 주식 시장에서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는 사실은 누구도 모르죠. 다만 이제 해석하는 사람들마다 각자의 이제 입장에 맞춰서 해석들을 하는데요. 일단 삼성전자 주가가 오늘 보니까 장 초반에 그러니까 구속영장 기각 결정 나온 이후에 장이 개장이 됐죠. 상승을 했습니다.
네.
상승을 하다가 다시 좀 떨어지다가 장 막판에 다시 올라가지고 한 1% 정도 올랐더라고요. 500원 정도 올랐더라고요.
네.
적어도 이런 해석은 할 수 있겠죠. 구속영장이 기각되어 된 게 삼성의 악재는 아니었다.
네.
이런 해석은 할 수 있겠죠.
그렇군요.
그런데 이게 뭐 정확한 해석이라 볼 수는 없겠고요.
네.
앞으로 또 주가는 언제나 왔다 갔다 하니까요. 예.
알겠습니다. 앞으로도 삼성 보도 열심히 해주시고요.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산업팀 김경락 팀장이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